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배우러와 제백삼십육 호입니다. 저는 오늘도 배달꾼 조영호 관장입니다. 이번의 주제는 데스카페가 왜 확산되고 있는가입니다. 데스카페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예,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 케이비에스에서 좀 특별한 주제로 방송을 했는데요. 죽음을 얘기하는 곳입니다. 죽음을 얘기하는 곳 데스카페가 확산 중이다. 죽음을 얘기하는 데스카페다. 우리가 죽음을 참 근엄하게 생각하고 또 두려워하기도 하고 일상 주제로 올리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카페에서는 죽음을 서로 편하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성별도 나이도 제각각인 사람들이 모여서 차를 마시면서 자유롭게 죽음에 관해서 아무 얘기나 하는 거죠. 가까운 가족이 떠나서 슬프다는 얘기, 인생은 왜 사느냐, 죽음은 어떻게 우리가 맞이해야 되느냐, 좀 더 죽음을 없애고 오래 살 수는 없겠는가 등등 아무 얘기나 하는 그런 자리가 되는 거죠. 이 데스카페는 영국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이천십일 년에 데스카페라는 형태의 사회적인 모-, 모임이 만들어졌고요. 이 모임이 하나의 프랜차이즈로서, 체인으로서 전 세계에 확산되고 있는 중입니다. 스위스 사회학자 베르나르 크레타스라는 분이 야, 이게 죽음을 왜 이렇게 자꾸 감추고 특별한 사람만 생각, 어, 연구를 하고 이럴 게 아니고 일상생활 속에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냐 해서 한번 시도를 했었는데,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야, 참 좋은 모델이다. 영국의 사회사업자인, 사회사업가인, 음, 이 존 원더우드란 분이 이천십일 년에 이거 한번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홈페이지도 구축하면서 데스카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에 만들어졌는데 불행하게도 이천십칠 년에 이분이 사십사 세의 아까운 나이로 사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안타까워했죠. 아, 그렇지만 뭐 인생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이고, 아, 아깝게 일찍 떠나긴 했습니다만은 그 유업을 우리가 정말 의미 있게 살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어머니, 부인 그리고 형제들이 이 데스카페를 더 열심히 운영하게 됐다는 거죠. 죽음을 얘기하는 거, 죽음과 함께 우리가 아, 살아가는 것이 더욱 의미 있는 일이 됐다 이렇게 느꼈다 그럽니다.
데스카페 운영 방식이 좀 특이한데요. 우선 주최자가 있습니다. 호스트라고 하는 주최자가 있는데 아무나 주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죽음하고 관련된 또 사회적인 기관과 관련된 사람들이 뭐 그런 분이 운영하면 믿을 수 있다 하는 분이 주최자가 되면 좋겠죠. 그리고 모임을 진행하는 퍼실리테이터가 있어야 되고요. 사람들이 차를 마시면서 한 두 시간 동안 운영을 합니다. 알코올은 안 되고요. 사전에 정해진 주제가 없습니다. 모인 사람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를 꺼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주제를 정할 수도 물론 있겠지요. 그러나 어떤 특정한 사람이 주제를 독점하거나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요구되거나 그런 건 다루지가 않습니다. 음, 참가자는 무료고요. 어, 일부는 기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참가하지 않은 사람이 기부를 할 수도 있고요. 참가자가 어, 무기명으로 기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절대 이 모임이 강연회가 돼서는 안 되고 또 상, 누가, 아, 누구를 상담해주고 상담을 받는 모임도 안 되고 치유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예. 어, 강연회나 상담이나 치유 목적으로 운영을 하면 어떤 특별한 사람이 갑의 위치에 서게 되잖아요. 그런 모임은 지양한다는 거죠. 누구나 평등하게 좀 생활 속에서 일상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다. 죽음이라는 것은 그렇게 전문가들이 다루는 문제가 아니다는 그런 철학이 여기에 표출이 되어 있습니다. 죽음은 우리의 문제고 우리의 일상적인 문제고 언제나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문제다. 이런 철학을 공유하고 싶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전 세계 현재 그 데스카페 홈페이지에 보니까 팔십오 개국에 만 육천이백팔십구 건의 카페가 운영이 됐다. 이렇게 통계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겠죠. 특히 코로나 이후에 죽음을 얘기하자는 풍토가 더 확산이 돼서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홈페이지에 우리나라 케이스도 하나 올라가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이월 사일에 시행됐다는 것이 하나 올라와 있고요. 효원 웰빙센터에서 운영했다. 지금은 더 여러 곳에서 운영할 것도 같습니다. 음, 이 모임을 왜 하느냐 하면은 죽음은 우리 삶의 일부다.
죽음을 결코 멀리할 것도 두려워할 것도 죽음과 싸워 나갈 필요도 없다. 그래서 죽음을 얘기하면 아주 편해지고 생의 유한함을 더 느끼면서 하루하루의 일상이 더욱더 의미로워진다. 의미롭자고 뭐 일부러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얘기를 하다 보면 그냥 저절로 의미로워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즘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많이 늘어나신 것 같아요. 한림대 의대 교수님이신 김현아 교수님은 죽음을 배워야 한다, 이렇게 책을 쓰셨더라고요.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너무 모르다 보니까 죽음은 정말 먼 세계의 영역으로 간주를 하다 보니까 엉뚱한 낭비와 오히려 고통이 많아지는 것이 아닌가. 여기 통계자료 보시면은 집에서 돌아가시느냐 병원에서 돌아가시느냐 이 비율이 나와 있는데요. 이천삼 년을 기점으로 해서 집에서 돌아가는 사람 수는 줄어들고 병원에서 돌아가시는 사람 수는 늘어나고, 그래서 현재 댁에서 돌아가시는 비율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고 병원에서 돌아가신 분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 그 이상 조금 늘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병원에서 돌아가시는 건 무슨 문제가 있느냐? 병원에 가시면 일단, 일단 살리는 노력을 합니다. 죽음을 맞이할 수가 없죠. 그냥 일상적으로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데 에, 의료진들이 각종 방법을 동원해서 연명치료, 연명치료로 규정하는 좁은 연명치료가 아니고 어쨌든 병원에서 여러 가지 치료를, 치료를 계속하죠. 그러니까 죽음을 맞이하는, 죽음을 죽어가는 시간, dying period가 죽어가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죠. 이게 맞나? 그렇게 하는 이유는 죽음을 피하자, 죽음을 없애자, 이런 생각이 아니겠어요? 아, 김현아 교수님은 그래야 될 것인가? 죽음은 그냥 우리가 맞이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조금 더 연장을 한다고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뭐 그런 얘기입니다. 데스카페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이런 것이 좀 줄어들지 않겠는가, 뭐 그런 얘기죠. 서울대 정치외교학과의 김영민 교수가 계시는데 이분은 정치학자이긴 하시는데 정치 철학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양 철학을 깊이 연구하시는 분인데 이분도 죽음에 관한 책을 재밌는 걸 쓰, 재밌는 걸 쓰셨는데 아침에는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좋다, 이런 이상한 제목의 책이 있고요. 또 인생의 허물을 보다, 이런 책도 있어요.
아침에 활동을 시작할 때 오히려 죽음을 생각하라. 아하, 죽음과 우리는 함께 사는 것이고 죽음이 있음으로써 삶이 의미가 있고 삶과 죽음은 전혀 경계가 없는 것이고 같은 것이다. 그런데 너무 이 삶이 유, 무한할 것으로 생각하면서 엉뚱한 꿈과 엉뚱한 상상과 엉뚱한 도전을 하다 보면 더욱더 인생이 망가지는 것이 아닌가, 인생이 꼬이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제안을 하세요. 인생은 유한하다는 사실. 이렇게 해서 과거에 또 어떤 분들은 특히 불교에서는 죽음을 미리 우리가 보면은 더 좋겠다. 아, 여기서는 일본에서 그린 구상도인데 우리의 인생이 죽어가는 모습이 아홉 개의 장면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아홉 개의 장면으로 지금 그려져 있는데요. 첫째, 이렇게 귀부인이 살아생전에 호사스러운 삶을 누리고 있는 모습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은 문상객들이 오게 되죠. 그 다음에 좀 있다가 이 시체가 부패되기 시작하지요. 그러나 아직까지 좀 인간의 몸이 그 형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패되면서 좀 볼, 보기가 좀 사납지요. 이제는 부패가 더 많이 돼서 정말로 비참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아, 뼈만 앙상하게 남아있는 모습들이 보이게 되죠. 바로 인생이 이런 것이 아닌가. 이제 뼈 조각도 조각조각 나누어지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에, 이거를 뼈를 분쇄를 해서 태워서 분쇄를 해서 에, 이제 함에다가 넣으면은 이게 가루가 돼 있겠죠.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본다고 하면은 오늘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인생을 뭐 백 세 산다, 백이십까지 산다 이랬지만 결국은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뭐 이런 모습을 정말 피해야 할까요? 이런 모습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또 의학적인, 과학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네. 어쨌든 죽음은 우리의 가까이 있는 것이고 우리하고 함께 있다는 사실, 그거를 우리가 함께 그냥 편하게 차 마시면서, 차 마시듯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삶이 되면 어떻겠는가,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조용 관장의 좌우지간, 예, 예, 데스카페를 운영하시는, 호스트 하시는 분의 얘기를 가져왔습니다. 미래 헤이든이라는 분의 얘기인데요. 죽음을 의식하며 생각하고 이야기하게 되면 유한한 삶을 멋지게 살게 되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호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